보통 여섯 시쯤 하루를 시작합니다.
다음으로 교외선 재개통 소식 전해드립니다. 무려 이십 년 만의 재개통으로 경기
근데 오늘 무슨 기분 좋은 일 있냐고요? 네, 오늘은 처음으로 의정부 딸네 집에 가는 날입니다. 매번 힘들게 내려오는 게 마음에 걸렸는데 오늘은 제가 가려고 합니다. 아, 운전은 필요 없습니다. 아주 반가운 녀석이 돌아왔거든요. 바로 교외선입니다. 젊은 시절 추억이 가득했던 녀석인데 다시금 개통이라니 무척이나 반갑더군요. 어, 딸내미.
아빠, 출발하셨어요?
어.
아, 내가 내려간다니까 그러는데.
아니야, 아니야. 오늘은 아빠가 기분 좀 내려고 그래. 저는 오늘 추억 여행 떠납니다.
수도권 순환철도의 완성, 교외선.